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 제네시스 이큐 구백 삼 점 삼 터보 지디아이 럭셔리 모델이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 주행거리는 팔만 육천 킬로미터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고요. 차량 컨디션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전면 유리 보시면 스톤 칩 보이지 않습니다. 본넷 쪽 살펴볼게요. 관리 상태 좋고요. 범퍼 쪽 전방 센서 있고 전방 카메라 있습니다. 다음 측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아주 살짝 있는 부분 참고 부탁드리고요. 앞쪽 육 점 일이로 칠십오 퍼센트 남았네요. 다음 사이드미러 측면 카메라 있고 컨디션 양호합니다. 도어 쪽 네, 문콕 보이지 않고요. 이 열 휠 컨디션, 링크 쪽에 생활기스 아주 살짝씩 있는데요. 많이 티나지 않습니다. 뒤쪽 삼 점 칠칠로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남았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양쪽 다 깨짐 없고요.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있고 트렁크 내부 공간 볼게요. 네, 내부 공간 넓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유지해 주셨네요. 다음 보조석 측면이고요. 이 열 휠 컨디션, 생활기스 네, 보이지 않습니다. 다음 도어 쪽 네, 문콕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살펴보시고 마지막 보조석 앞쪽 휠 생활기스 없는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제 실내 옵션 볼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팔만 육천삼백이십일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다음 핸들 뒤쪽에 전동 핸들 있고요. 작동 잘 되고 paddle shift, 음성인식 핸즈프리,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뒤편에는 전자식 파킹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 전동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렉시콘 사운드 되어 있고요. 다음으로 앞쪽 보시면 에이치유디 네, 작동 잘 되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위쪽 이씨엠 룸미러, 하이패스, 블루링크, 블랙박스 있고요. 센터 fascia 쪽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삼백육십 around view 작동 굉장히 잘 되고요. 전방 카메라도 깔끔하네요. 스타트 버튼 있습니다. 듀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는 핸드폰 무선 충전 이용 가능하시고요. 오토 홀드 버튼, 드라이브 모드 버튼 있습니다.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이 열 이동할게요. 이 열 이동했습니다. 공간 보시다시피 굉장히 넓게 마련되어 있고요. 이 차량 walk-in 시트 탑재로 편리하게 이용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가운데 컵홀더랑 수납 공간 이용 가능하시고 수납 공간 안에는 유에스비 단자랑 시가잭으로 충전 이용 가능하시고요. 에이브이 시스템 조작도 가능하세요. 뒷자리도 오토 에어컨입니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walk-in 시트 조작 가능하시고요. 다음으로 네, 시트 볼게요. 네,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아 보이네요. 앞쪽에 거울 편리하게 이용도 가능하고요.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외관 제일 먼저 보시면 깔끔합니다. 네, 살펴보았을 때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엔진 소리 일정하네요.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할게요. 뒷타이어 편마모 없습니다. 앞쪽 등속 조인트 네, 찢긴 갈라짐 없고요. 이어서 반대쪽 편마모 없습니다. 등속 조인트 찢긴 갈라짐 없고요. 앞쪽 이동해서 엔진이랑 미션 쪽 살펴볼 텐데요. 아래쪽에 언더커버로 못 보여드리는 부분들 네, 성능 점검 기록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타이어 편마모 없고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도 편마모 없습니다. 서스펜션 유격 이탈 없네요. 이 차량 후륜입니다. 하부 점검 마칠게요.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제네시스 이큐 구백 삼 점 삼 터보 지디아이 럭셔리 모델 살펴보았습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깐요. 오 일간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매우 좋을 것 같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차량 번호 확인해 주셔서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